맞아? 23번. 이거 맞아요?
우산 들어줄게요.
잠깐 촬영 중단할게요.
잠깐만요. 잠깐만 조심.
촬영 중단할게요.
조심.
잠시만요.
잠시 홀드하겠습니다. 잠깐 촬영 중단할게요.
다리 아직.
아직 잠시만요. 네, 아직. 아직 잠시만요.
아직.
네, 아직.
왜?
너무 비가 많이 와서 홀드.
잠깐만.
잠깐 대기.
아, 왜 이거만 받을게요. 아, 왜 이거만 받을게요.
아니.
아, 이거만 받을게요. 아, 이거만 받을게요. 야, 나 여기서 할 수 있잖아. 얘야? 어, 괜찮아. 한 번 하면 끝이에요? 아, 이거 덜 채웠는데? <laughs> 네.
약간 비 와서.
이 정도면 갈 수 있어요. 저는 먼저 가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갈 수 있어요. 저는 먼저 가도록 할게요.
잠깐만 카메라 간대. 그럼 이거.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예리 어디 갔지? 잠시만. 예림이.